투수가 이럴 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일 루수 잡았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 돌고 그랬죠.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복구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용암택, 별명택, 사직택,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윙이 저라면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이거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